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어, 이월 십일일 좀 늦었습니다. 여섯 시 오십팔 분. 자, 휴마시스 코드번호 이공오사칠공입니다. 자, 휴마시스 계속 지지 구간들을 좀 바, 받쳐준다, 아, 생각이 좀 들었는데 십일선에서 지지를 일단 어찌됐든 간에 계속 받고는 있습니다. 십일선 지지받고 반등 나왔다가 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살짝 이탈했다가 십일선까지 반등 나오려고 하다가 외국인들 매수세 딱 들어왔죠. 그리고 오늘도 외국인들이 좀 매도하는 물량들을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잡아먹으면서, 어, 장중에도 계속 일괄적으로 매도 동향들을 좀 보이긴 했어요. 좀 주가 관리를 좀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장막판에 조금 낙폭을 좀 확대됐죠. 근데 이거는 좀 시장 움직임에 좀 영향을 많이 받았다, 아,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시장도 갭락이 떴다가 떠-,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오고, 어, 좀 떨어지고 약간 반대로, 어, 반대로 약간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준 게 있어요. 시장이 조금만 더 좋았다면, 어, 약간 이런 소식들도 있었죠. 진단키트 대란 시인한 정부, 막판 사재기만 더 키웠다. 지금 뭐 근데 마스크 대란이랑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자가 진단키트는 생산량은 충분합니다. 마스크 대란 때와는 상황이 다릅니다. 어, 약간 그게 있었습니다. 대량 대포장이 있었죠. 어, 대량 대포장이 이제 소포장으로 바뀌면서 이제 개인 투자, 개인, 개인이, 어, 좀 살려고 했었다라고 하면 온라인에서 살려고 했으면 좀 대량으로 포장되어 있는 것들을 좀 샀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개별 포장을 하면서, 어, 좀 뭐랄까, 개인이 좀 사용을 하기에도 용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어, 보고 있었습니다. 마스크 때처럼 재포장이 필요하게 되는 동, 뭐 최종적으로 수급난을 줄이기 위해서 보다 정밀한 협의가 필요하다. 근데 지금 정부에서 또 얘기가 나온 게 진단키트 기업들은 진단키트 생산에만 주력을 해라. 나, 어, 아무리 많이 뽑아내도 우리가 뭐 조달청에서 정부에서 알아서 해결할 거다. 어, 알아서 소비해 줄 테니까, 어, 생산에만 주력해라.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면서 야, 그러면 정부가, 어, 어떻게든 그냥 뭐 진단키트를 소비를 해주게끔 그런 판을 좀 깔겠구나, 그런 생각들이 좀 들더라고요. 질병관리청, 어, 팔십구억 원 규모 코로나 홈테스트 공급을 계약을 했다. 이제 휴마시스도 수출도 그렇지만 수출이 막히면 국내에 공급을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최대 가동률을 올려도, 가동률을 최대로 올려도, 어, 정부에서 이제 뭐 팔아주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 있다 보니까 이 질병관리청이랑 며칠 전에는 조달청이랑 계속 계약을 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수출도 수출대로 하고 뭐 이게 국내로 돌릴지 모르겠지만 수요가 충분해준다라고 하면 재고만 쌓이게끔만 안 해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좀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좀 많이 변경이 됐어요. 예전에는 이제 피씨알 검사만 했었죠. 어, 피씨알 검사만 했었는데 지금 이제 검사 받으러 가면은 진단키트를 사용을 해버리니까 확진자도 더 들-, 증가되고 있는 상황에서. 근데 이제 마스크랑은 좀 차이점이 있죠. 어, 제가 이, 이런 부분들을 좀 주목하고 있었는데 마스크랑 진단키트랑의 차이점. 자, 첫 번째는 마스크는 우리가 일 인당 한 개씩 거의 뭐, 뭐 이, 삼 일, 뭐 거의 매일 하루에 하나씩 소비를 하죠. 어, 일 인당 하나씩이다. 자, 마스크, 어, 마스크, 진단키트. 진단키트는 이 검사 시, 이거는 매, 우리가 매일 일상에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고, 진단키트는, 어, 검사를 할 때, 어, 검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검사를 할 필요가 없으면은 사용 꼭 이제 필수적인 게 아니게 되는 겁니다. 어, 아, 아니게, 아닌 거잖아요. 필수적인 건 아니잖아요, 일단. 근데 이제 검사를 할 때는, 어, 필요한데 그렇게 필수적인 부분들은 아니다. 어, 필요시 사용을 하는 거니까. 물론 이제 반강제적으로 이제 접촉을 했다든가 하면은 그때는 이제 피씨알로 넘어가죠. 어, 확진자는 접종자다, 접종, 접촉, 예, 밀착 접촉자다, 접촉자다라고 하면은 피씨알 검사를 하고, 그게 아니고 일반적인 검사에서는, 어, 이 진단키트를 사용을 한다. 그리고 마스크는 매일 우리가 뭐 매일 갈아서 쓰잖아요. 어, 매일 갈아서. 그리고 한 사람당 한 개씩 무조건 갈아 쓰니까 집에다가 이제 쌓아놓고 쓴다. 이 그리고 수요가 공급을 하는 것들을 보면은 진단키트 기업들이 대량으로 공장화를 시켜서 뭐 마스크도 똑같겠지만은 어, 진단키트가 필요한 게 우리가 매일 하루에 하나씩 쓰진 않아요. 어, 매일 하루에 하나씩 쓰진 않는데 공장에서 대량으로 생산을 해가지고 소포장을 하잖아. 소포장을. 소포장을 해서 수요가, 마스크는 뭐 삼십 개 아니면 한 박스 뭐 몇 박스씩 이렇게 사가지고 집에서 재놓고 쓰는데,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는 소포장을 해놓은 거 사면은 뭐 한두 개만 있으면은 뭐 이, 적어도 이 주에 한 개 정도는 사용하지 않을까. 약간 이런 데서 수요에 대한 차이? 그런 여-, 여기서 근데 단가, 단가에 대한 차이도 좀 진단키트가 훨씬 더, 어, 이익률이 더 남겠죠. 마스크보다 아무래도. 어, 마스크 가격도 요즘에 좀 많이 안정화가 돼가지고. 그래서 공장이 충분히 소포장을 하면은 공급을 해줄 수 있는 공급량을, 어, 수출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출을 국내에 또 돌린다라고 하더라도 뭐 충분히, 어, 국내의 수요를 좀 이제 소화해 줄 수 있는 그런 제작 생산 능력이 좀 되지가 않을까. 어, 많이 생산을 하면은 많이 이제 팔리기만 하면 많이 생산을 하잖아요. 마스크도 뭐 마찬가지로, 어, 국민들이 이 재놓는 물량이 많이 없어졌다라고 하면은 많이 생산해서 많이 팔리기만 하면은 뭐 계속 생산을 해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진단키트도 마찬가지긴 한데 소포장을 하게 되고, 지금 이제 제가 알고 있, 있는 바로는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고 하는 것들은 뭐 열 개, 뭐 스무 개 단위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실질적으로 우리가 진단키트를 많이 하면은 뭐 일주일에 특성상 한 번 하는 분들도 뭐 계시겠지만 이 주일에 한 번? 뭐 이 정도 사용을, 마스크를 우리가 이 주일에 한 번씩 갈아 끼지는 않잖아요. 약간 그런 차이가 좀 있다. 어, 있다. 근데 이제 대란 성격의 이런 흐름들이 좀 나오면서 정부에서 공급을 좀 관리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정부에서 일단 마스크도 정부에서 개입을 하고 난 다음에 가격이 많이 안정화가 됐었어요. 진단키트 같은 경우도, 경우에서도 수요를 알아서 정부에서 관리를 좀 이제 공급이라든가 수요를 알아서 적절하게 정부에서 관리를 좀 해준다라고 하면은 이게 뭐 장기화가 됐든 자-, 단기화가 됐든 어쨌든 간에 뭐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죠. 가동률에 대한 부분들이 가동률이 뭐 백 퍼센트 올라갔다. 근데 이게 소비만 잘 된다라고 하면, 소비만 된다라고 하면 이게 소비가 안 돼서 재고로 쌓이게 되는 순간, 어, 재고로 쌓이게 되는 순간 그때는 이제, 어, 그때는 이제 실적의 기대감들이 꺾이는 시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일단 지금 자체로는 진단키트 기업들의 대부분이 뭐 조달청이라든가 질병관리청이라든가 뭐 그런 데 쪽으로 정부에 대한 수주를 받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무래도 지금 기대감들이 동반이 되고 있는 시점들이기도 할 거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들고요. 정부에서 뭐 사가준다라고 한다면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어, 물론 가격을 좀 그 할 수는 없겠지만, 영업이익을 많이 남겨 먹을 수는 없겠지만, 정부에서도 뭐 섭섭치 않게 뭐 해준다 뭐 그런 <laughs> 얘기들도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연속적으로 셀트리온이랑, 어, 정부 측에서의 그 조달청이라든가 그런 수주들을 확인을 좀 해보는 게, 이걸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도 특징적인 부분들이 보통 이제 제조업이라든가 뭐 공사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수출을 하는 기업들 보면은 납품을 해주고 매출에 인식을 시키는 그런 시차가 조금 있어요. 시차. 근데 이거는 바로 이제 넘겨주면 되는 거니까 유통시켜가지고, 어, 바로 여기에서 지역을 여기로 옮겨서 이제 납품하고 여기서 시장에 뿌려버리면 되는 구조라 가지고, 뭐 딱히 지금 이런 상황에서 시차가 실적으로 시차가 반영이 되는 것들 걱정을 좀 안 하셔도 될 것 같죠. 자, 사 분기, 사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우리 일 분기 실적들도 기대감들, 어, 계속 꾸준히 좀 반영되지 않겠나. 재고가 쌓였다, 가동률이 줄었다, 뭐 이런 뭐 시장 이제 진단키트 수요가 좀 줄었다 이런 얘기들이, 어, 들려주기 전까지는 어, 아무래도, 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기대감들도 같이 반영되면서, 어, 이제 차익 실현 흐름들이랑 기대감이랑 좀 싸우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보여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근데 살짝 이 십일선과 이십일선 이 살짝 반등이 저점을 보-, 봤을 때, 저점을 봤을 때 살짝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어, 분위기인 것 같아서 여기서 또 이제 이만 칠천오백 원 뚫어주고 삼만 원, 여기 이 매물대가 중요하거든요. 단기적으로 매물이 좀 쌓인 게 이, 이 부분들이, 이 매물대가 여기 저항 구간을 형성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자, 어, 만약에 여기서 잡았다가 여기서 잡아서 평균 단가를 여기로 낮췄어요. 그럼 차익 실현 매물들이 여기 나오겠죠. 어, 대부분 이제 어, 이 타이밍을 보고 추세가 좀 꺾일 때 들어가기도 평균 단가 조정을 좀, 어, 하기도 하니까. 그렇게 되면은 어, 삼만 원 부근 이만 칠천오백 원을 돌파를 해서 삼만 원 부근 여기 조정, 조정을 받고 떨어지느냐, 아니면 돌파를 해주고 쌍봉을 만들어 주느냐, 어, 이런 부분들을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십일선에 이탈을 한다. 그럼 이제 그때는 차익 실현 매물들을 좀, 어, 염두를 좀 해두셔야 되는, 어, 그런 상황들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자, 이런 것들을 참고로 하셔가지고 휴마시스 가지고 계시는 분들, 어, 어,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거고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어, 진행을 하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라고, 어, 되시, 되시지 않, 되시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고요. 휴마시스 좋은 움직임들 보여주기를, 어, 바라보면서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